네, 안녕하세요. 마이주 수족관입니다. 오늘은 거북이 키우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드릴게요. 핵심만 딱 정해서 이건 이거다라고 해서 딱 핵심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요. 구구절절하게 어렵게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유통되는 거북이는 대부분 세 종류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거북이는 흔하게 반수생 거북이, 육지 거북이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흔히 이제 초보자분들이 많이 키우시는 거는 반수생 거북이입니다. 반수생 거북은 육지반, 물반에서 사는 거북이에요. 그리고 육지 거북이는 육지에서 사는 거북이에요. 그리고 물쪽 성향이 강한 거북이들은 다리에 물갈퀴가 있어요. 육지 거북이들은 다리가 뭉뚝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분을 하셔서 반수생 거북이냐 육지 거북이냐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시고요. 완전 수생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금 특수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되게 구하기가 조금 어려울 거예요. 근데 하지만 수생 쪽이 조금 강한 반수생 거북이가 있다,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이제 거북이 키우는 방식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파충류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만 알고 있으면 돼요. 파충류는 스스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없는 생물이에요. 그래서 추운 곳과 더운 곳을 구분을 해주셔야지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스스로 몸의 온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거북이들의 조명을 쏴준다고 해주잖아요. 그 거북이가 쏴주는 조명이 따뜻한 지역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핫존이라 그래서 추우면은 자기가 따뜻한 곳에 올라가서 등껍질을 말린다든가 몸을 말린다든가 이런 행동을 하고, 여기서 너무 덥다 싶으면 다시 물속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추운 장소로 간다거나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생활을 하거든요. 사육장 환경을 만들어 주실 때 꼭 핫존과 쿨존 이렇게 구분지어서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거북이는 가장 건강한 거를 분양받으셔야 돼요. 되게 유통되는 거북이들 같은 경우에는 태어나자마자 배에 그 난황 자국도 안 남은 거북이들이 보통 유통이 돼요. 건강한 개체를 분양받는 것은 1차적으로 제일 중요하고요. 거북이가 되게 많이 죽는 이유가 새끼 거북이 때 많이 죽어요. 거북이를 영상으로 보여드릴 텐데 뒤집어 봤을 때 거북이가 발버둥 치거나 거북이를 잡았을 때 약간 거부감을 하는 행동이 있다 그러면은 그런 녀석을 우선적으로 선택하셔서 분양받으시는 게 좋고요. 뭐 눈을 비빈다든가 아니면은 등껍질이나 이런 데에 뭐가 상처가 났다든가 아니면 궤양이 있다든가 썩어간다든가 이런 거는 분양받으시면 안 되세요. 사람이나 거북이나 마찬가지로 어린 개체일수록 온도를 조금 높게 잡아서 사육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뜻하게 해주시되 수질오염이 빨라요. 온도가 높을 때는요. 그러니까 항상 수질에 체크를 해주시고, 사람이 처음에는 잘 물관리를 해주다가 나중 가면은 이 녀석들에 대해서 약간 좀 묻어지면서 소홀해져요, 물관리가. 그렇기 때문에 좀 소홀해질 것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그냥 어항에다가 여과기를 설치하셔가지고 키우시는 걸 권해드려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은, 보통 일반적인 분들은 물량이 적을수록 물관리가 쉬워서 물관리가 더 쉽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물이 적을수록 수질오염은 더 빠릅니다. 물량이 많을수록 수질오염이 더 적어요. 여과기를 설치한다는 조건 하에서는요. 그러시니까 물 어항에다가 구매를 하신 다음에 물량을 많이 해서 키우시는 거를 좀 권해 드릴게요. 개체가 익사해서 죽거나 그렇다고 많이들 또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데, 건강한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익사해서 죽지 않습니다. 만약에 너무 수영하는 게 조금 어려워 보인다 그러면 중간에 유목이라든가 이런 거를 넣어주시면은 이 녀석들이 익사하지 않고 붙잡고 있다고 해야 될까요? 붙잡고 있어서 익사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사육하시면 되세요. 되게 사육장은 이제 두 분류로 많이 나눠지세요. 초반에 여과기 설치를 안 하고 물량을 조금 해서 그냥 내가 물을 자주 갈아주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그분들은 물을 조금 자주 갈아 주셔야 되세요. 한 2, 3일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고, 여과기로 해서 제대로 세팅해 주셨다 하면은 이제 언덕에 거북이 쉼터에 여과기에 이렇게 이쁘게 세팅하시는 분류가 있고요. 두 가지를 비교를 한다면은 여과기 있는 쪽을 권해드립니다. 먹이 양은 항상 한 번에 주고 나면은 수분 1, 2분 안에 다 먹을 양으로 해서 조금씩 자주 주는 타입으로 하시는 게 좋으세요. 한 번에 많이 주시면은 수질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거북이 어항 세팅할 때 필요한 거 조금 설명해 드리면서 용품 보여드리면서 조금씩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거북이가 필요한 어항이고요. 길이는 대충 중복 투자를 안 하시려면은 조금 큰 사이즈를 처음부터 하시고요. 저는 50cm에서 60cm 짜리를 중복 투자 안 하시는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한 50cm 되는 아크릴 어항이고요. 그리고 거북이한테 사용할 바닥재예요. 바닥재는 너무 고운 걸 쓰면은 거북이가 먹으면서 이제 infection이라 해서 장 막혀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입구멍이 안 들어가는 좀 굵은 사이즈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이 어항에 사용할 여과기. 거북이가 요 정도 되는 제품은 지금 새끼 거북이용이고요. 거북이가 성장하면서 여과기 모터는 점점 더 커지거나 출력이 더 강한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수위 여과기, 그리고 거북이 쉼터 보여드리고요. 거북이 쉼터도 되도록이면 이런 돌멩이 형태가 사용하시는 거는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접착 형식이나 이런 거는 그런 큐방이나 이런 게 경화되면서 오래 못 쓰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냥 아예 이렇게 조금 무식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런 거 돌멩이 형태, 가짜 돌멩이 형태 은신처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새끼 거북이, 그리고 유목. 새끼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수영을 조금 못해서 중간중간에 익사해서 죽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쉴 수 있게끔, 붙잡을 수도 있게끔 유목 중간에 하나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거북이한테 가장 중요한 UVB 조명. 요거는 할로겐 타입이라서 가격도 저렴하고 사용하시는데 편리하실 거예요. 거북이들 온도도 따뜻하게 해주고 거북이 등껍질도 튼튼하게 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항이랑 돌멩이랑 여과기, 거북이 쉼터, 유목, 조명 이렇게 해서 거북이 세팅하는 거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린 그 용품들은 다 세척을 하시고요. 가장 처음에는 요 바닥재를 이용하셔 가지고 먼저 깔아주시면 됩니다. 바닥재는 되도록이면은 조금 너무 작지도 않고 너무 굵지도 않은 거, 한 손톱 정도 크기 되는 거, 요걸 많이 선호를 해요. 얘들이 너무 작으면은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이 바닥재를 먹고 infection 걸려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장 막혀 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기존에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 바닥재 같은 경우에도 너무 많이 깔아주시게 되면은 바닥에 청소하기가 힘들어지니까 살짝 가릴 정도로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요 쉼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너형으로 해서 넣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코너에다가 한쪽에다가 놔주시면 되세요. 일로 들어가기도 하고 여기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과기는 요거는 지금 저수위로 판매되고 있는 여과기인데요. 새끼 거북일 때 당분간 사용할 수 있어 가지고 출력량이 높진 않거든요. 그래서 한 구석에다가, 그리고 거북이들이 중간에 수영할 때 쉴 수 있게끔 가운데다가 유목을 하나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데요. 그냥 아무데나 쏴주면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쉼터 근처에다가 이 녀석들이 등껍질을 말릴 수 있게 쉼터 위에다가 조명을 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바닥면이 뜨끈뜨끈해지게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쉼터 기준으로 물을 좀 중간 정도 맞춰 가지고 이용하시면 되시고요. 물갈이는 이 정도 같은 경우에는 이 여과기 기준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물갈이 해주시면 되고요. 먹이는 하루에 한 번씩 공급해 주시고, 거북이는 이 정도 되는 사이즈로 해서는 한 세네 마리, 거북이 크기에 따라 틀린데 뭐 권장사항에 맞춰서 넣으시면 되시고요. 뭐 요렇게 세팅법이 가장 기본적인 거북이 세팅 방식입니다.